항인데요. 저 뒤쪽으로 보이는 음, 그 삼각형의 에, 전구가 보이는 곳이 소록대교. 어, 저는 이 저 뒤로 보이는 거의 끝 지점까지 가서 어, 숭어 야간 낚시를 지금 해볼 생각인데요. 조금 전에 비가 왔어요. 비가 한 방울씩 들리고 음, 바람이 약간 불더니 이 낚시하는 분들이 모두 다 나갔어요. 그래서 저 혼자, 아마 저 혼자밖에 없어요, 현재. 그래서 저는 숭어를 한 번도 숭어는 잡아본 적이 없는데, 에, 저에게 또 특별히 이렇게 혼자만 낚시를 한번 해보지 않겠니? 라고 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서 저쪽 뒤로 가서 화면을 돌리고, 어, 이거죠, 이거. 이, 이건데 훌치기라고 해요. 삼각형에 이걸 달고 바다에 던져서 숭어가 그렇게 많답니다. 또 아까 이게 이곳에 계신 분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얘가 숭어 성지라고 해요. 그만큼 숭어가 많대요. 그래서 아무데나 던져서 그냥 이렇게 당기면 이 낚시에 걸려서 숭어가 딸려오는 거예요. 자, 화면을 돌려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저는 이제 도착을 해서 이 이거 산발, 이 삼각대에 딱 꼽아 놓고 몇 번 돌, 던져볼 생각입니다. 저 소록대교가 낮이기 전에, 그러니까 놓여지기 전에 소록도를 한 두어 번 가봤는데, 녹동항은 그 뒤로 제가 뭐 서너 차례 온 것 같은데, 예, 소록대교가 낮은 뒤로는 소록도를 한 번도 못 가봤네. 이야, 그러니까 낮에도 보니까 어르신들이 그리고 낚시꾼들이 와서 제법 고기를, 숭어를 낚아내더라고요. 좀 비가 안 뿌렸으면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게 사람들이 아무도 없으니까 영화 세트장 같아. 불빛이 있어서 여기쯤에는, 여기쯤에서 한번 해볼까? 좀 더 가볼까? 예, 앞에 보이는 저 삼각형에 다리가 있는 것이 소록대교. 삼각대를 놓고 이 정도? 이렇게 한번 놔볼까? 이게 사람들이 아무도 없으니까 이 정도 이렇게 하면은 좀 잘 보이려나? 그러겠다. 이 정도. 아니지. 이 정도 해놓으면 낚시를, 숭어 낚시를 혼자서, 야, 영화, 영화 세트장 같아. 이렇게 가짜로 잡는다 이거지. 근데 여기 오면 걸리겠다.
이걸 바닥까지 가라앉게 숫자를 센다 그랬지. 한번 던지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어휴, 너무 멀리 던졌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초. 숭어가 어디 갔나? 이게 내가 지금 수심이, 그러니까 바닥에다 가라앉지 않, 않는데 위에서 당기는 것 같아. 오, 한 사십 미터 날아간 것 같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삼 초, 십사 초. 오케이.
아직 안 까던졌나? 좀 가까운 데다가 던져봐야 되겠네. 어휴, 이게, 이게 뭐야, 이거. 배 잡은 거 아니야? 나 이미 배는 안 잡았지. 아, 이게 또 그물에 걸렸네. 아, 여기까지 오는 걸 잘 몰랐네. 어, 다행히. 내가 가라앉지 않는 상태에서 여기다 한번 던져볼까? 내 낚시는 잘 나간다. 물이 좀 막 들어오는데, 오케이. 이번엔 충분히 좀 가라앉혀 보자. 걸렸다. 바닥에 걸렸다 이거지. 숭어가 걸린 게 아니고 낚시 다 했네.
낚시를 하나 더 들고 올 건데, 이번 것은 이 양반들 누가 쓰레기만 버리고 나갔네. 이분들은 누가 이걸 버리고 갔는데 낚시는 없군. 낚시 잘했다. 근데 이제 날씨가 이렇게 따뜻한데, 야, 이분들은 낚싯줄이 엄청 통통하구나. 오늘 낚시, 낚싯줄이 끊겼습니다. 오늘 낚시 끝. 근데 날씨 너무 좋다. Thank you. 근데 어떻게 끄냐?